바깥에 안으로 합치면 무려 5cm나 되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키가 이렇게 커 보이게 만들 수 있는 운동화입니다.
차리셨나 봐. 동영상 찍어. 한참 해.
갑자기 난데없이 TV에 나오시네.
쿠션감도 너무 좋아요. 통통통통 튀겨주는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. 한국에서 19만 원 하던 것을 50% off해드려서 49불 99전에
아니, 언제 신발 장사를 시작하셨대? 언제부터?
그런가.
모시고 있습니다. 40은 한국산 바람막이 잠바입니다. 남녀 공용이고요.
아니, 이거 <clears throat> 무슨 가게를 인수하셨나 봐?
지퍼로 다 되어 있어서 키를 놓고
어? 가게를 인수하셨나?
기다려 봐봐. 뭐 무슨 말 하시나.
안에도 깊은 주머니가 있어서 지갑을 보관할 수가 있고요. 또 더 좋은 것은 100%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지퍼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자가 싫으신 분들 지퍼를 모자를 뗄 수도 있고요. 너무나 가벼워서 캐리하기가 아주 좋습니다. 아침 저녁 선선할 때 입으셨다가 낮에 더우면 벗으셔서 핸드백 속에 보관하기가 아주 편리합니다. 가격도 너무 저렴한데요.
아니, 실제 보면 얼굴이 더 작으신데 TV는 더 커 보이시네.
한국에서 8만 원 하던 것을 저희는 70% off해드려서 19불
다 그런 거야.
에?
99전에 모시고 있습니다. 단돈 19불 99전입니다.